목사 대접하면서도 천국에 갈 줄로 굳게 믿고 있다. 병 중에 가장 무서운 병이 착각병이에요.
예, 주여.
아멘.
아멘.
죄 중에 가장 무서운 죄는 착각죄예요.
아버지.
이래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다른 건 몰라도 어디는 가야 돼요?
생명책.
생명책에는 이름이 있어야 된다. 근데 여러분 다 내 이름 생명책에 있을 거라고 굳게 믿고 있지만 만약 만약 혹시 없으면 어떡하냐?
오케이. 주여.
그럼 절 보세요. 제가 인도에 가서 집회를 하는데 인도 뉴델리 한인교회에서 집회를 했어요. 인도 뉴델리 한인교회는 정확하게 남자 삼십 명, 여자 삼십 명, 딱 육십 명. 남자 삼십 명 중에 서울대학교 나오지 않은 사람 한 명도 없었어. 백 퍼센트 서울대 출신. 여자 삼십 명 무슨 이대 출신 무슨 출신 다 지잘난 사람들. 제가 여기서 설교를 하는데 차라리 바위 덩어리 앉혀놓고 설교하면 째려보진 않잖아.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 돼요?
아멘.
그냥 말씀을 안 받아들이고 툭툭 튕기는 느낌.
주여.
저는 그런 느낌. 제가 독일에 처음 집회를 갔을 때 자, 목사님 날더러 그러더라고요. 얼마나 이 사람들이 광부나 간호사로 우리 간 사람들이 서름과 압박을 많이 당했던지
상처. 아멘.
어떤 설교를 해도 웃지도 않고 울지도 않는데.
음, 예.
왜? 여러분 독일의 광부나 간호사로 초창기 갔던 분들이 독일 사람들이 변덕이 얼마나 죽을 끓인지 우리 착한 한국 사람들이 가가지고 상처를 너무 많이 입어요.
음, 음,
그 사람들은 사인 안 받으면 금방 말을 더 바꿔버려요.
네.
어,
우리는 그거 몰랐어. 우리, 우리, 우리만 생각하고 가서 독일 사람들이 자동차도 잘 만들고 기계도 잘 만드니까 인간성도 천만에 만만.
어, 어,
착한 한국 사람들이 너무 상처를 받아가지고 웃지도 않고 울지도 않고 이해를 하래 날더러 이해.
어,
그 동네는 이해를 하고 설교를 시작했는데 그래도 그 사람들도 우리 한국 사람들이더라고. 얼마나 울고 얼마나 웃고 반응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아,
그래서 저만 가면 모여서 에센, 디셀도르프 뭐 이런 데 전부 다 독일 교회를 빌려서 연합 집회를 이렇게 하고 일 년에 두 번 이상 유럽 쪽으로, 저처럼 유럽에만 쫙 동구권 폴란드나 이런 데가 다 가서 부흥회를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만 도, 그저 인도의 뉴델리 한인교회는 다 잘랐어.
음, 음,
남자들은 전부 다 그 상사 주재원들 아니면 외교관들이에요. 무슨 소리인지 알죠?
어,
근데 그 사람들이 교회 오는 건 믿음 때문에 온 게라, 온 게 아니라 교제를 위해서 온 거야. 거기서 안 오면 왕따 되고 교회를 중심으로 이렇게 형성이 돼서 이렇게 버티는 거야. 이해가 되나?
아멘.
서로 도와가면서 이런 그런 상황이라 온 거야.
아멘.
그러니까 한국에 내노라는 유명한 사람 다 왔다 갔대요. 그러니까 나 같은 이름도 없는 사람이 가면, 내가 이름 없다니까 여러분이 이해를 잘 못하겠지만 나는 상처를 받은 사람이야. 제가 여의도 순복음교회 처음 집회 갔을 때 수석 부목사 되는 사람이 사회를 보는 거예요. 이름은 없으나 유명하신 김대성 목사님 나오셨어요. 아니 몇 가지 얘기를 해도 할 게 없으니까 이름은 없으나 유명하신 김대성 목사님 나오셨어요. 내가 기가 차서 나가자마자 그랬어요. 나는 유명하진 않아도 이름 석자는 있습니다. 그랬더니 막 폭소가 터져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뭐 국민일보 그 저 홍보하는 여전사가 와가지고 나한테 그러더라고. 자기네 교회 집회 홍보를 제일 많이 테이프 나갔고 제일 많이 반응 좋았다고.
아멘, 아멘.
그러더라고요.
예.
믿거나 말거나 어쨌든 제가 중요한 것은 이름이 없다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 인도 뉴델리 한인교회 이렇게 집회를 하는데 그렇게 바, 바위 덩어리 앉혀놓은 뭐, 뭐 째려보진 않, 않을 정도로 더 심각했지만 그 사람들이 은혜를 받으니까 백팔십 도 바뀌어져요.
예. 아멘.
제가 이제 그 뉴델리 한인교회 집회 끝나고 이제 캘카타로 갔어요. 몇 주 전에 캘카타 선교사가 우리 기도 순례 돌면서 아시 이제 누가 같이 동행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시, 실감을 했대요.
음.
캘카타라는 도시는 우리나라 한 천안 정도 크기에 천만 명이 살아. 그러니까요, 개 밑에 벌집 쑤셔놓은 것 같아. 개 밑에 막 바글바글 사람의 밟혀 죽는 사람이 하루에 두 명 이상. 그래도 그게 기사거리가 안 돼. 거기 사람 목숨이 파리 목숨이고, 인도가 요새 난 그 사람들 보고 놀라서 인도 인구가 중국을 추월하려고 한다네. 중국은 산하정책을 하는데 인도는 또 아닌가 봐요. 인도 인구가 옛날에 이라고 생각했는데 인구가 그렇게 많이 늘어났는지 호족이 안 울린 사람이 일억이 넘어 인도는. 하여튼 인도 얘기하면 그렇고, 캘카타에 가면 윌리엄 캐리 대학이라는 학교가 있어요.
예.
그 윌리엄 캐리가 세운 그 학교에 가서 제가 집회를 한두 간 하고 캘카타 가서 내 인생에 가장 많이 고생을 했어요. 하, 인도 사람 음식이 느끼한 데다가 잘 맞지 않는 데다가 인도 화장실은 물도 안 나오는데 오른손은 거룩한 손, 밥 먹는 손, 왼손은 화장실에 가서 직접 처리하는 손이야. 근데 요리사들은 다 남자인데 시커먼 손으로 저 손으로 만들었더니 나 웬만하면 잘 먹는데 한 주간 동안 못 먹고 파김치 되고 하여튼 그래가지고 열여덟 시간 기차를 타고 뉴델리로 왔는데 공항에서 대한항공 기다리는데 아직도 세 시간 이십 분 남았어. 그런데 뉴델리 한인교회 교인들이 백 퍼센트 다 왔어. 한국 음식 만들어 놓고 날더러 삼십 분 안에 식사를 하래. 아니 세 시간 이상 남았는데 삼십 분 안에 왜 빨리 재촉하냐. 그동안에 못 먹은 거 좀 먹자 그랬더니 삼십 분 안에 식사하고 나머지 시간은 거기서 부흥회를 한 번 더 해요. 여러분 공항 귀빈실에서 부흥회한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고. 전부 다 선물 하나씩 다. 얼마나 좋은 선물을 가져왔는지 이억이 넘어 시가. 그 대사 집사가 또 거기다가 목록을 써갖고 기증품 이게 해가지고 공항에서 다 압수당하는데 뺏기는데 그 대사가 그거 써준 것 때문에 통과시켜주더라고.
음.
근데 그만큼 효과는 좋았어요.
아멘.
근데 그 뉴델리 한인교회에서 이제 교인이 몇 명?
육십 명.
듣는 사람 몇 명 안 되네. 남자
서른 명.
남자 삼십 명, 여자 삼십 명이라고 그랬지. 부부가 삼십 팀이 이렇게 나오는데 딱 한 명 열애가 있어요.
세상.
그 사람 이름이 장기화 할아버지야.
아, 참.
이 장기화 씨라고 하는 분은 반공포로로 잡혀가가지고 동남아 일대를 전전하다가 네팔 여자하고 결혼도 했다는 말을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건 모르겠고 결국은 인도에서 정착을 해서 빈민촌에 살아, 인도에서.
음.
세상.
근데 이 빈, 인도 빈민촌에 사는 장기화 씨는 한국 사람이 틀림없어.
아멘.
주일날 예배 드리러 오는 게 아니라 자전거에다가 콩나물을 길러가지고 와.
어.
그래서 콩나물을 거기 한국 그 식품점이 있을 수도 없잖아. 삼십 가정밖에 안 되는데 운영이 안 되지.
음.
그러니까 이분이 그걸 시, 한국 음식을 먹고 싶어 하는 사람들에게 한 삼천 원, 이천 원을 만 원도 받고 이만 원도 받고 그냥 사주는 거야. 불쌍하니까.
음.
그리고 이분은 피켓 들고 대사관 앞에 가서 일 인 시위를 해.
음.
나는 한국 사람이다.
음.
나를 한국으로 보내다오. 내 고향은 어디고 내 부모는 큰아버지는 누구 뭐 이렇게 써가지고 일 인 시위를 해.
음. 음.
그런데 한국에 못 가. 왜? 국적이 없어.
어머.
아이고.
뭐가 없다고?
진짜.
한국 국적이 없어. 국적을 잃어버리니까 한국에 올 수가 없어.
음.
세상.
대사가 집사야. 전 세계를 다녀보면요, 제가 팔십칠 개국 다 집회했지만 뉴델리에 있는 한인 한국 대사관 큰 성처럼 지어놨어요.
북한 대사관은 그 다른 부록에 이 층 세 얻어가지고 그게 국력을, 근데 유별나게 인도 대사관은 미국 대사관, 일본 대사관, 한국 대사관만 잘 지어놨어. 이범석 씨가 대사로 나가 있을 때 그거 하나 짓고 왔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니 하여튼 잘 지었는데 그 대사관 앞에서 서서 나도 봤어. 일 인 시위.
음.
한국 사람인데 한국으로 보내다 불쌍한 장기화 씨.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 미안해. 그 동네는 눈이 안 오고. 서서 뭐해?
시.
주일날은 뭐하고?
예배.
교회 와서
콩나물을 팔아야 돼.
한국 음식 가지고 만들어서 팔고. 오매불망 꿈에도 소원이 한국 가는 거야.
네.
그런데 한국 못 가. 국적을 잃어버려. 대사도 누구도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 아니, 국적이 없으면 도와줄 수가 없어. 외교부로 편지를 보내고 청와대로 편지를 보내도 답신이 없어.
주여.
그 당시만 해도 권위가 그런 때 꿈에도 소원이 한국 가는 거야. 누가?
장기화 씨.
근데 그, 그런데 그때 이제 무슨 사건이 있었냐면 태국인가 어디서 이렇게 길거리에서 포장마차 하는 할머니가 한국 여자로 밝혀졌어.
음.
훈 할머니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은 어떤 분이냐면 종군 위안부로 끌려가가지고 극적인 탈출해가지고 태국 사람하고 결혼해서 거기서 살고 손주들까지 다 있어.
문화는 어. 어.
근데 여전히 한국 사람이야. 한국말도 잘해.
어.
근데 이분은 국적을 잃어버렸어. 그런데 케이비에스에서 다큐멘터리로 계속 찍어서 한국 안방에 보냈어.
어.
혹시 그거 본 사람 손 들어. 아, 몇 사람 되네. 훈 할머니.
예.
그것이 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제 반응이 나타났어. 훈 할머니를 한국으로 모셔오자.
음.
그래서 청와대에서 명예 국적을 줬어.
어.
그래서 훈 할머니를 한국으로 모셔왔어요. 그런 일이 있었어. 이게 알려지면서 장기화 씨에게 브이케이 싱 목사라고 그 한인교회 담당 이, 이, 인도 분이거든요. 부인은 사모님은 한국 여자고.
음.
그 싱 목사님이 한국의 신동아라는 잡지가 있었어요.
음.
있었다고 그래요.
예, 있었어요.
거기에다가 신동아에다가 기고를 했어.
어.
불우한 장기화 씨의 일대기를.
어.
왜? 매스컴을 타기 위해서.
어.
그걸 보고 이제 케이비에스하고 엠비씨에서 전화가 왔어.
음.
장기화 씨를 취재하러 오겠다.
음.
이제 장교와서 희망이 생겨. 일 인 시위 안 하고 하루에도 열두 번도 더 목사님을 찾아와.
어,
목사님, 한국에서 몇 시 와요?
음, 어,
언제 와요? 왜 안 와요? 마음이 들떠가지고.
음,
그럼 하루에 열두 번도 더 찾아오면 목사님 일을 어떻게 봐? 이해가 되나?
아멘.
계속 귀찮게 찾아오니까 목사님이 당신 한국 가기 전에 하고 싶은 게 뭐냐? 두 번째 소원이 뭐냐? 첫 번째는 한국 간다는 거야.
음,
오토바이를 한번 타고 싶어요.
어,
왜? 인도는 산이 없어요. 뉴델리도 산이 하나도 평지니까 자전거. 아침 되면 자전거가 까마귀 떼처럼 그냥 쫙 몰려 나와요. 거기 자전거가 그 시대, 그 나라에는 이동수단이에요. 그런데 그들 세계에서 오토바이를 타면 제왕처럼 우러러본대.
어,
뭐를 타면?
오토바이.
그러니까 오토바이를 사달라는 거야.
음,
그러면 좀 폼 잡고 가고 누리고 싶은 거지.
음,
그래서 뉴델리 한인교회에서 오토바이를 사준 거야.
어,
그거 타고 나가서 그날 죽었어.
아유,
사고 났어. 공항에 갔을 때 그 사모님이 막 눈이 빨개지고 울어. 오토바이 사주지 말걸.
아유,
오토바이 사주지 말걸 하고. 그렇게 오매불망 그리던 조국 땅을 못 왔어. 이유가 뭐예요?
족보가 없어서.
국적을 잃어버려. 옆에 사람은 당신의 국적은 안녕하신가요?
예, 안녕하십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국적도 요즘, 요즘에 우리나라가 잘 살아져갖고 힘들어요. 시험 치러야 되고 막 그래요. 옛날 같지 않아. 지금 우리 우습게 여기서는 안 된다고.
아멘.
그런데 중요한 건 천국의 국적,
아멘.
아멘.
천국의 시민권.
아멘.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아멘.
아멘.
빌립보 삼 장 이십 절 오직 거기로부터 오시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라. 정말 주님 말씀대로 귀신들이 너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인하여 기뻐하지 말고 오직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가장 중요한 게 생명책에 누가 이름이 있냐야.
아멘.
그래서 이 원리를 간단하게 얘기하면 여러분 성경 육십육 권에서 딱 한 개. 이거 말고 있으면 나한테 알려주세요, 목사님. 여러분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하나님의 종의 동역자예요.
주여.
네.